다음 정거장에 내려야 하는데. 넘어가, 끊고 가, 아래로 가.
밍밍합니다.
손님의 건강을 위해서입니다. 백세 인생, 아자.
대체 뭐하는 학원인지 너무 궁금함.
축지법과 비행술, twerking, 축지법, 공간 비행술, 음악치료, 부부클리닉.
신촌이었나 그쪽에서 본 것 같은데 나도 궁금했음.
Twerking이요?
Twerking.
저 사이에 끼어있는 twerking.
내가 한 번만 더 평일에 술 마시면 내가 진짜 에휴. 뭔가 사정이 있겠지. 가엾은 것.
맞아, 사정이 있겠지.
주님이 늘 곁에 있을 수 없어서 주님을 주셨어.
점심때까지 머리 아파서 술 안 먹는다 해놓고 저녁에 또 먹지.
자취방에 친구들 괜히 불렀나.
절대미가 고등학생의 활약으로 성북경찰서는 경기도 양주에서 중국산 쌀을 국산으로 속여 급식업체에 납품한 일당을 검거하였습니다. 학교 급식 밥맛이 이상하다는 학생의 대화를 들은 경찰이 수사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진짜 점심 칠천 원이 뭐냐, 에휴. 개공이고 오늘 점심 들깨 막국수 곱빼기, 계란빵 다섯 개, 땅콩빵 한 봉, 아 한 잔. 점심값만 만 구천 원 가량 되는데 진짜 공익식비 하루 칠천 원 맞냐? 뭘로 먹고 살라는 거지?
통체 유지비 너무 많이 드노.
버즈빈 볼 때마다 잘 키우면 에어팟이 될 거란 생각을 멈출 수가 없다.
넵 쇼핑백인데 덮개가 따로 없네요.
그럼 우산 쓰고 버스 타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아홉 시 반쯤 괜찮으실까요? 이십 분쯤이요. 출발합니다.
넵 그럼 그러시죠. 도착하면 말씀 주세요.
네. 정말 정말 죄송한데 급하게 버스 잡다 넘어졌는데 다리를 접질린 것 같아요. 참고 가다 좀 심각한 것 같아 병원으로 가야 할 것 같아서 가는 중입니다. 오늘 거래 후 어려울 것 같아서 죄송합니다.
다리를 접질렀는데 손이 망가졌냐고.
마, 돌았나.
다리를 접질렸는데 오타는 왜 저러는데?
가족 여행 갔을 때 아빠 특징. 없어짐.
밤새서 쓴 중간고사 레포트 다 했다.
과제 제출이 삼십사 초 늦었습니다.
아이폰 자동 완성 기능 쓰레기네. 유진이라고 썼는데 분명. 엄마 나 유방암인데 배터리 나갔어. 언제 데리러 올 거야?
암세포도 생명.
복수.
제목, 복수. 남자애들이 나만 초콜릿을 안 줬다. 그래서 나도 급식을 조금 줬다. 오늘로 끝나지 않을 것이다. 앞으로 평생 조금 줄 것이다.
칠천 원으로 검소한 휴가를 보낸 빌 게이츠. 빌 게이츠가 검소한 휴가 보낸다고 방송하길래 봤더니 휴가 때 오십오억 썼는데 재산이 구십육조라서 일억 있는 사람이 칠천 원 쓴 거랑 똑같다는 거 듣고 어이 가출.
온라인에서 옷을 사면 안 되는 이유. 진청, 스몰. 이게 맞는 핏인가요?
뽀로로 낚싯대로 우럭 잡기.
보이스피싱 생각 일도 없는 사람이 보낸 문자.
광고. 니 자식 내가 데리고 있다. 기업은행 천만원 입금. 무료 거부.
다림질 중인가요?
잘 좀 데리도.
라디오스타의 묵은본 출연자 섭외. 걸 크러쉬 특집에 크러쉬로 출연.
교수어 번역. 계산기 가져와라. 문제가 더럽다. 미안하다. 기출문제 올려놓았다. 세상이 얼마나 빨리 변하는지 알려주마. 작년에 문제가 어렵단 소리를 들어서 한 번 더 들을 생각이다. 올해는 쉬워요. 옆 연구실 교수님께 풀게 했는데 쉽다던데. 너희 선배들은 무난하게 풀었다. 난 일 등만 기억한다. 꾸준히 공부하면 된다. 벼락치기론 못할 만큼 양이 많다. 너희 사 학년이랬나? 지옥을 보여주마. 너희 삼 학년이랬나? 너희 사 학년이랬나? 이해하면 돼요. 너 못하니까 외워라. 이 정도는 다들 안다는데요. 옆방 교수님은 아시던데. 여기 수학과 학생 있나? 그래, 너 기준으로 문제 내겠다. 풀이과정 쓰세요. 어떻게 일이 처참히 틀렸는지 궁금하다. 부분 점수 있어요. 다 영 점 줄 순 없잖아. 시험 범위는 배운 데까지, 내가 배운 데까지. 조금 응용해서 낼 생각이에요. 너희들은 상상도 못할 것이다. 시험 시간은 한 시간이면 충분하죠? 난 충분하더라.
네가 왜 거기 있어?
내 룸메 애착 이불 보셈. 개웃김. 한겨울에도 저거 덮고 잠.
헬스 처음 받고 왔는데 선생님이 내 인적사항 옆에 신생아라고 적어 놓으셨다.
난 사랑니 발치하러 치과 갔을 때 선생님이 차트에 겁 많음 쓰시는 거 봤음.
일본 노래 부르는데 배경이.
이순신 장군님 동상 계속 클로즈업해서 부담스러워서 부르다가 껐음.
광기의 레고 분재. 주말 스타필드 가서 레고를 사왔습니다. 이겁니다. 이 제품에 끌린 건 단순히 분재가 아니라 파츠 교체로 벚꽃 분재가 되기 때문입니다. 박스에서 보듯 이렇게 말이죠. 저는 이 사진을 자세히 안 본 걸 후회하고 있습니다. 만드는 과정도 꽤 즐거웠습니다. 어렵지도 않았죠. 이 핑크 개구리들을 보기 전까지는 말이죠. 녹색 나뭇잎 파츠는 제대로 되어 있는데 왜 벚꽃 파츠만 개구리, 그것도 핑크 개구리 천국인 건지 지금도 이해 안 가고 징그러 미치겠습니다. 그래서 멀리 떨어져서 보고만 있습니다. 자세히 안 보면 봐줄만 해요. 백 마리 핑크 개구리, 아오. 그리고 설명서의 다른 제품 소개에 있는 사람 열리는 분재, 그 밖에 기타 등등. 아마 이 시리즈 자체가 광기 아닌가 싶습니다.
사람 나무 진짜 광기다.
실수로 잘못 들어간 게 아니라 저런 게 컨셉인 거야.
말과는 다르게 제법 정성스럽게 개구리를 꽂아 넣었노.
아, 뭐야. 레고 인간이 뭐지 하고 한참 봤는데 레고 인간 알아차리는 순간 확 징그러워짐.
오늘의 결심. 일 완벽하게 하려고 스트레스 받지 말자. 어차피 쟤도 나한테 대충 준 거임.
위장의 중요성.
본인의 웃긴 사연이나 직접 찍은 사진 등을 아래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다음 웃짤동 영상에 소개될 수 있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땡킹! 좋아요, 구독 땡킹!